본 기술 팁 영상에서는 JOB-PaSS 예측 기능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JOB-PaSS 예측 기능은 스케줄을 실제로 실행하기 전에 특정 일자에 실행될 스케줄 목록을 미리 생성하고 확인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먼저 예측 화면으로 오신 다음에 원하는 날짜를 선택해 주신 다음 생성 버튼을 통해서 해당 일자의 스케줄 목록을 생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새로 고침을 통해 생성된 스케줄 목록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으며, 스케줄 정보에서 검색 버튼을 통해 해당 일자에 실행되는 스케줄 목록 정보를 출력하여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출력된 정보를 더블 클릭하여 원하는 정보를 선택해 해당 작업에 대한 정보를 수정도 하고 다시 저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시간대 현황 화면에서는 예측된 스케줄의 기준으로 시간대별 작업 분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특정 시간대에 작업이 집중되는지 사전에 점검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잡 플로우 화면에서는 작업 간 선행 관계와 실행 흐름을 시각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성된 예측 정보는 삭제를 통해서 다시 초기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날짜에 등록된 생성된 스케줄 목록을 선택해 다시 정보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예측 기능은 스케줄을 실행하기 전 미리 스케줄 목록을 확인하고 수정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보다 안정적인 스케줄 운영을 구성하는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JOB-PaSS 예측 기능 설명에 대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